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찬송가 288장 우리 함께 같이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288장입니다. 288장 우리 함께 같이 찬송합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계속해서 구약성경 욥기 15장 7절 말씀부터 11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775면에 있는 욥기 15장 7절 말씀부터 11절 말씀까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15장 7절부터 11절입니다. 같이 봉독합니다. 내가 제일 먼저 난 사람이냐? 산들이 있기 전에 내가 출생하였느냐? 하나님의 오묘하심을 내가 들었느냐? 지혜를 홀로 가졌느냐? 내가 아는 것을 우리가 알지 못하는 것이 무엇이냐? 내가 깨달은 것을 우리가 소유하지 못한 것이 무엇이냐? 우리 중에는 머리가 흰 사람도 있고 연로한 사람도 있고 내 아버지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도 있느니라. 하나님의 위로와 은밀하게 하시는 말씀이 내게 작은 것이냐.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큰 은혜와 도우심이 우리 교회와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에 늘 충만하시기 바랍니다. 혹시 우리가 작은 것을 무시하거나 하찮게 여겨서 낭패를 본 경험이 있으십니까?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여겼다가 혹시 낭패를 경험해 본 적이 없느냐 하는 이것입니다. 우리는 가끔 작은 일을 하찮게 여기거나 혹은 반대로 아주 큰 일인데 그 큰 일을 불구하고 그 큰 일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작게 여겨서 낭패를 해본 경험들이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다시 한번 마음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이고, 작은 것도 다시 한번 봐야겠구나. 아, 작은 일에 관심을 가져야겠구나. 우리는 생각하고 또 생각해보지만 우리는 다시 옛날로 거듭 돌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실수를 또 우리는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내가 정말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아니 다른 사람이 보기에도 정말 큰 일인데 정작 나는 그것을 아주 작게 여기거나 하찮게 여기는 경험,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엘리바스가 바로 우리에게 해주고 있는 말씀이 바로 이 말씀입니다. 욥의 친구들은 이 욥의 친구들을 오늘 면밀히 오늘 엘리바스가 이야기합니다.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욥보다 더 나이가 많은 사람도 있고 욥의 아버지보다도 더 나이가 많은 친구가 있음을 이야기합니다.
즉 엘리바스나 또 빌닷, 소발 가운데서 이 욥보다 더 나이가 많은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욥이 아무리 지혜를 낸다 할지라도, 욥이 경험이 많다고 할지라도, 그 신앙이 그 친구보다 더 깊다고 할지라도 이 세 친구의 경험과 신앙과 지혜 역시 만만치 않다는 것을 이야기해 주면서 우리에게 오늘 이 욥기를 읽는 우리에게 실수할 수 있는 것 딱 한 가지를 꼭 집어서 오늘 엘리바스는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11절 말씀, 오늘 읽었던 맨 마지막 11절 말씀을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11절입니다. 하나님의 위로와 은밀하게 하시는 말씀이 내게 작은 것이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위로와 용서와 회복을 베풀어 주시는 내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뿐만 아니라 항상 우리에게 사랑스럽게 말씀하시며 은밀한 소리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주시는데, 용서해 주시고 은혜 베푸시고 위로해 주시는데 우리는 그걸 정작 작은 것으로 여겨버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늘상 말씀하시면서 일깨우라고, 일어나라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라고, 하나님의 길이 이것이라고, 어떻게 사는 것이 복된 인생이라고 늘 말씀해 주시는데 우리는 정작 그것을 아주 작은 것으로 여겨버립니다. 항상 작게 여깁니다. 그냥 한 귀로 다 흘려버립니다. 오히려 세상 것, 오히려 내 자신, 내 생각, 내 마음, 내 가치관, 그것을 더 크게 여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작은 것으로 여기면서 오히려 내 생각을 더 크게 여기는 우리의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참 늘상 우리의 마음과 상처받은 영혼을 위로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는데 우리는 그걸 아주 작은 것으로 하찮게 여겨버립니다. 결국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를 하찮게 여겨버립니다. 작게 여겨버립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과 영혼의 상처를 따뜻한 손으로 어루만져 주신데, 아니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 피 묻은 손으로 우리를 어루만져 주시는데 우리는 그것을 하찮게 여겨버립니다. 왜 하나님 나를 만져주지 않느냐고 오히려 하나님께 따져듭니다. 이미 하나님께서는 만져주셨는데 속 시원하게 하나님께서 해주셔야 되는데 왜 그렇게 안 해주시냐고 우리는 하나님께서 어루만져 주시고 인도해 주신 것을 하찮게 여겨버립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큰 소리로 말씀하실 것 같습니까? 그냥 놀라운 막 이상한 방법으로 막 신기루처럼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우리에게 막 기적적인 방법 동원하셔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것 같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에서 가장 사랑스러운 소리로, 가장 은밀한 소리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물론 다급하실 때야 하나님께서 큰 소리로 말씀하시고 우리와 같은 소리로 말씀하시겠지만 대부분 하나님은 은밀한 가운데 하나님, 하나님 저에게 말씀해 주세요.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습니다라고 하나님, 우리가 귀를 기울일 때, 마음을 기울일 때 우리에게 들릴 만한 소리로 말씀하실 때가 더 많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막 천둥이 울리는 그런 소리로 말씀하셨을까요? 어린 사무엘이 잠을 자려고 누웠을 때에 하나님께서 막 우레치는 소리로 말씀하셨을까요? 옆에서 잠을 자는 이 사무엘을 도와주었던, 사무엘을 인도했던 엘리 제사장마저도 들리지 않는 소리로 하나님은 사무엘을 부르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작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했는데 내게 큰 깨달음이 있었습니다. 이것을 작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이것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이 단위에서 선포되어지는 말씀, 매 주마다, 매일마다, 수요일마다 선포되는 이 말씀 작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거절하거나 하나님의 은혜를 작은 것으로 여겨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구원을 거절하거나 작은 것으로 여러분 그렇게 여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상처와 아픔과 영혼을 위로해 주시는 그 따뜻한 손길을 우리에게 뻗쳐 주시는데 여러분 그것을 거절하거나 작은 것으로 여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모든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통해 주시는 은혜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를 통해서 그 골고다의 언덕으로부터 흘러나오는 그 귀중한 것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위로, 하나님의 말씀, 사명을 작은 것으로 여겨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그 위로와 그 놀라운 그 어루만져 주심, 여러분 그것이 비로소 우리가 믿고 따를 때, 귀를 기울일 때 그것이 우리의 삶의 길이 되고 빛이 되며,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위로를 우리는 받고 누리며 체험하며 이제는 순종의 삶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위로, 말씀, 언제까지 작은 것으로 여기시겠습니까? 이제는 깨어 일어나 하나님께서 위로의 손길을 뻗쳐주실 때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실 때 주의 종이 순종하겠습니다. 이런 귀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하실 때에 두 가지를 위해서 먼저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내게 위로해 주시는 것을 작게 여기지 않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기도하십시다. 두 번째는 하나님, 은밀한 가운데 내게 말씀하시는 그 말씀에 순종하게 하옵소서. 우리 함께 다 같이 이 두 가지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먼저 기도하시고 또 우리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